마라톤 대회를 마치고 난 이후에 하셔야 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좀 많으니까요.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이야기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길어질 수 있는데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어, 또 이게 이제 연결이 될 거, 이, 이야기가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 어, 마라톤, 특히 마라톤 대회를 나가신 분들이라면 오늘 마라톤 저기 방송이 끝날 때까지 이 내용들을 쭉 한번 연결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주말 동안 마라톤 대회 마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좀 얘기 드릴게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대회를 마치고 해야 될 일은 당연히 휴식을 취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이거를 갖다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셔야 됩니다. 근데 또 이게 제대로 된 휴식이라는 말을 또 좀 더 더 이제 디테일하게 혹은 좀 다르게 표현하자면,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제대로 된 회복 혹은 올바른 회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습관처럼 어, 휴식을 취한다 라고 하는데 그 휴식이라는 단어가 내포하고 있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 드리자면 우리 러너들이 하는 휴식이라는 거는 어, 휴식도 물론 있긴 하지만 사실은 회복이라는 과정이 훨씬 더 거기서 비중을 많이 차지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마라톤 대회를 끝내고 난 다음에는 제대로 된 휴식을 하시거나 아니면 올바른 아 휴, 회복이래. <laughs> 휴식이래 죄송합니다. 제대로 된 회복을 하시거나 아니면 올바른 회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올바른 회복이라는 게 뭘까요 도대체? 근데 이거는 참 사람마다 그 정의가 굉장히 다르고 또 그거 수행하는 방법도 굉장히 다른데요. 제가 생각하는 걸 얘기 드릴게요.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회복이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활동과 그리고 좋은 음식으로 몸이 기존 상태를 넘어서서 더 성장한 상태로 만드는 거를 저는 올바른 회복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저희들이 파고 들어가 보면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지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몸에 생긴 어떤 이상, 예를 들어서 부상, 뭐 근육통 같은 그런 것들 있죠. 부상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정상으로 돌리는 게 있고요. 첫 번째입니다. 어, 후유, 특히 또 이것도 정상으로 돌릴 때 후유증 없이 정상으로 돌리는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정상이 되는 과정에서 우리의 몸이 기존보다 좀 더 강해지는, 성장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저희들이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어, 문제점이 해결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과정에서 우리 몸이 더 강해지는 거, 성장하는 거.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인간의 몸은 굉장히 고된 훈련을 하고 나면 근육을 통해서 어떤 그, 아, 근육이래. 그 운동을 하고 나면, 훈련을 하고 나면 근육 같은 것들이 좀 이제 손상을 입잖아요. 그런데 어, 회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기존보다 훨씬 더 이런 것들이 강해지게 됩니다. 아까 얘기 드렸던 근육뿐만 아니라 근육은 더 성장하게 되고 심장도 더 강해지고 어떤 심폐능력, 폐의 어떤 능력 같은 것들, 그다음에 산소 교환 능력이라든지 혈관이 산소를 운반하는 능력이라든지 에너지를 전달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반적인 신체 능력들이 다 강화가 돼요. 그리고 뭐 상식적으로 너무 당연하겠지만 어, 이렇게 회복하고 강해지는 과정이 만약에 제대로 이루어지고 효과적이 되려고 한다면은 어, 굉장히 좋은 연료가 필요할 겁니다. 이게 그냥 에너지도 없이 회복이 진행되는 건 아니고 회복하는 과정은 분명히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근데 이왕이면 좀 더 좋은 어떤 연료로 만들어진 에너지가 있으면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좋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몸에. 그리고 좋은 영양소는 좋은 음식과 혹은 좋은 보조식품 이런 것들 보조제를 통해서 우리가 획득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런 영양소를 섭취하고 몸이 그걸 받아들여서 최대한 영양소를 흡수하고 또 회복과 성장에 사용을 하려고 한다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왕이면 좀 더 좋은 신체 활동을 할 때 좀 더 이런 것들이 효과적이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휴식이라든지 회복이라는 것이 무조건 신체의 어떤 멈춤 상태 혹은 나의 어떤 심리적 욕구를 충족하는 굉장히 소모적인 활동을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폭식을 한다거나 뭐 하루 종일 뭐 영화 보고 게임하고 들어 누워 있는다든지 이런 어떤 행위들은 물론 우리가 정신적으로는 도파민을 분출하는 그런 만족감을 주는 그런 휴식이 될 수 있겠지만 회복이라고 보기는 힘들고 더더욱이나 올바른 회복이라고 보기는 더 힘들겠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정신적 만족감이 뭐 전혀 불필요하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우리가 정신적인 만족감이 없다면 우리 삶은 너무 피폐해지고 힘들겠죠. 풀코스 마라톤 뛰고 와서 또 즐거운 어떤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또 할 때 마치 보상을 얻는 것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활동을 하시되 계획적으로 또는 통제적으로 통제된 그런 즐거움을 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는데 통제된 즐거움을 여러분 누리셔야 됩니다. 완전 limit가 해제된 그런 상태로 가시면은 안 돼요. 마라톤 대회를 마치고 한 삼 일 정도, 이틀이나 뭐 사흘 정도 동안은 뭐 먹고 싶은 걸 내가 마음껏 먹겠다든지, 아니면 마라톤 대회를 마친 그날 하루는 술을 내가 마음껏 먹겠다든지, 이런 것들은 뭐 건강에 아주 이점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만족감을 주는 그런 거라 생각해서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신체적으로 좋은 활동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정신적 어떤 마음을 충족시켜주는 활동이죠.
왜 이런 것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냐면, 우리가 사실 뭐 국가대표 선수이거나 아니면 그 운동과 그 운동의 어떤 성적으로 경제활동을 하는 선수 혹은 그랑 관련돼 있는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 사실 이런 정신적 만족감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대신 이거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되고 계획하에 실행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만약에 이런 통제가 안 되고 계획하에서 실행하지 않게 되면은 자신도 모르게 나태함에 빠지게 되고 마라톤 대회 이후에 갑작스러운 어떤 슬럼프에 갑자기 빠지게 되는지, 훈련량이 급감하게 되는데 다시 그걸 끌어올리기가 힘들어진다든지, 혹은 심각한 경우에는 건강이 오히려 악화되기도 한다든지, 아니면 마라톤 대회 끝나고 나서 체중 늘어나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laughs> 제가 굉장히 느꼈거든요. 어, 마라톤 대회 막 길게 달리고 막 하프 풀코스 뛰면은 진짜 몸에 있는 에너지를 엄청 소모하니까 체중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막 그때는 기분이 좋은데 한 일주일 정도 푹 쉬니까 오히려 예전보다 체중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마라톤 대회 빡세게 했는데 이거 효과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 많이 먹, 먹은 거죠. 솔직히 얘기하면은. 사실 우리 몸이 흡수를 잘하는 몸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 통제를 못하기 때문에 좀 생기는 문제가 굉장히 커요. 아무튼 그래요. 그냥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통제된 즐거움 활동을 하고 난 이후에가 중요한데, 그 이후에는 올바른 회복들을 이제 단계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좋은 영양소를 섭취를 하셔야 돼요. 좋은 음식을 먹고 나쁜 음식 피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영양소에 있어서 중요한 건 딱 두 가지. 좋은 거 먹고 안 좋은 거 안 먹고 두 가지입니다. 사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말은 쉬운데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번 따져볼게요. 좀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 좋은 음식은 뭘까요? 그리고 나쁜 음식은 뭘까요? 여러분들을 이제 한번 제가 얘기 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여러분들이 막 거기에 대해서 구구절절 제가 뭐 제가 얘기 드리거나 누군가 설명하거나 여러분이 얘기하지 않아도요. 사실 우리가 성인이라면 어떤 게 좋은 음식이고 나쁜 음식인지 이미 알고 있고 머릿속에 번뜩 떠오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마트나 어떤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서 음식을 딱 고를 때 아, 이거 몸에 좋은 거다 나쁜 거다라는 거를 그냥 기본적으로 인지하고 뭔가 판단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뭐 굉장히 정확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감각이라는 게 분명히 있잖아요. 특히 여러분처럼 이제 우리처럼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좋은 음식, 나쁜 음식에 대한 감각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딱 알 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일일이 내가 뭘 먹어야 되지, 뭘 먹으면 안 되지 이런 것들을 검색해서 보시고 할 필요가 사실 없어요. 그냥 마음속 깊숙이 있는 여러분들의 양심에다가 <laughs> 물어보면 됩니다. 양심에 찔린 음식은 피하고 그냥 양심에서 누가 봐도 좋다고 여길 만한 그런 음식이 있으면 그런 건 드시면 돼요. 그리고 정량, 오버해서 드시지 않고 정량을 잘 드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은데, 어, 사실 음식으로 뭐, 어, 어떤 영양소 같은 것들을 골고루 섭취한다는 건 사실 또 굉장히 힘든 일 중 하나거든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다면은 보조식품 같은 것들을 드셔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뭐 건기식이나 영양제 같은 이런 것들이요. 근데 이런 게 나쁘다고 생각하시고 꼭 자연식으로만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자연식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근데 그게 진짜 생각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영양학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영양학을 어느 정도 안다고 해도 지금 당장 내 식탁에 올라와 있는 이 음식에 정확하게 어떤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어떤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지를 굉장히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또 밥상 전체를 아우르는 전체적인 영양 상태를 우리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판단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영양학을 아시는 분도 굉장히 힘든 부분이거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어떤 영양소 혹은 뭐 기본적인 영양소 이런 것들은 이런 어떤 보조식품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건기식, 영양제 이런 다양한 식품으로 섭취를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 대 영양소죠. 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무기질, 비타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걸 골고루 잘 섭취를 하셔야 되고, 대표적으로 이제 단백질하고 무기질, 비타민 같은 것들은 건기식으로 좋은 음식들이 굉장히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음식이나 혹은 보조식품으로 드시게, 드시면 되고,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변에서 사실 가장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거죠. 빵이라든지 뭐 곡류, 면류 이런 것들이 대부분 탄수화물이 좀 풍부하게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중에서 러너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스파게티입니다. 스파게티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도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고, 어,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단, 그 스파게티 같은 것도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이제 지방하라고, 지방이라고 떠올리면 좀 안 좋은 걸 떠올려요. 우리 몸에 있는 지방부터 먼저 <laughs> 가장 먼저 떠올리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방 하면은 뭐 삼겹살, 뭐 이런 데 있는 동물성 지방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쉬운데요. 포화지방 이런 걸 생각하기 쉬운데, 물론 이런 것도 지방이고 그런 지방도 어느 정도 먹어, 먹을 필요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더, 더 중요한 건 불포화성 지방 이런 것들을 먹어주면 좋죠. 뭐 그리고 오메가쓰리라든지 견과류에도 저희가 지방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생선을 통해서도 지방을 굉장히 많이 섭취, 좋은 지방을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지방은 우리 몸을 굉장히, 우리 몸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 이 순환이라 해야 될까요? 몸이? 이런 데 굉장히 어떤, 어떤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떤 이런 지방도 신경 쓰시고 오 대 영양소를 골고루 몸에 좋은 것들, 어, 불-, 필요하다면은 어떤 건기식이나 보조제를 통해서도 섭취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런 어떤 좋은 영양소를 섭취했다면은 아까 처음에 얘기 드린 것처럼 그걸 활용하는 좋은 활동들을 저희들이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다 있어도 물론 뭐 우리 몸이 가만히 있어도 사실 내장 장기 기관이나 세포들은 움직이고 있으니까 회복 활동을 하긴 하겠지만 이왕이면 거기에다가 좀 좋은 활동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신체 활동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좋은 활동에 대해 중에서도 신체 활동. 어, 신체 활동도 두 가지 정도로 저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하고 몸을 움직이는 거 두 가지입니다. 일단 이왕 몸을 움직이는 게 좋겠죠. 근데 우리가 몸을 움직이는 게 좋은 이유는요, 혈액을 흐르게 하고 몸의 회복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부상을 당한 후에도 적당한 수준으로 몸을 좀 움직여 주는 게 훨씬 더 부상 회복이 빨라요. 어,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게 걷기고, 또 걷기가 좀 힘들다면 집에서 실내 자전거를 가장 낮은 난이도 있죠. 정말 페달이 그냥 쑥쑥 돌아가는 그런 낮은 강도로 맞추시고 천천히 페달을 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속도는 그 빠를 필요 없습니다. 강도도 높일 필요가 없고, 어, 속도도 빠를 필요 없고요. 그냥 움직여 주는 게 중요해요. 몸을 움직이는 거. 제가 전에 한번 어제였나요? 저번 주였나요? 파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파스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어, 국소 진통제라고 볼 수 있어요. 국소 마취제 혹은 진통제의 어떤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걸 붙이면, 내가 아픈 부위에 붙이면 거기에 국소적인 어떤 진통 마취 효과를 일으키면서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되죠. 아, 통증을 느끼지 않으니까 물론 우리가 심리적 부담감도 느끼지 않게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통증을 느끼지 않으니까 우리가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 부-, 부위를. 그 부위를 그리고 움직여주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파스를 붙이는 이유가 그거예요. 뭐 거기는 영양, 뭐 어떤 성분이 뭐 어떤 통증 부위의 회복을 돕고 하는 것도 물론 있긴 하겠죠. 하지만 그게 뭐 저희가 광고에서 보는 것처럼 뭐 뼛속 깊-, 깊숙이 막 이렇게 뭔가 투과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효과 주고 이거는 굉장히 사실 어렵거든요. 진짜 그런 기술이 있으면 뭐 의학의 혁명이에요. 그렇진 않고 통증을 줄여줘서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움직이는 과정에서 혈액이 순환하면서 몸이 이제 회복을 좀 더 빨리 돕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활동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회복 활동을 하실 때 저희 러닝 라디오나 <laughs> 광고 잠시 하겠습니다. 러닝 라디오나 민티런 팟캐스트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서 느긋하게 걷고 페달링 하시면은 충분합니다, 사실. 네, 이런 하루나 이틀, 뭐 좀 길어도 사흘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활동을 한 후에는 계속 하루 종일 할 건 아니잖아요. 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몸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런 휴식도 함께 취해 주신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또 있어요.
가만히 있는 활동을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른 자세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자세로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책상에 앉을 때는 가급적 바른 자세를 취하시면 돼요. 어떤 자세가 바른 자세인지는 여러분 아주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 다 배우셨습니다. 바른 자세로 자리를, 자리에 앉아 계시면 되고요. 소파 같은 푹신한 데 앉을 때도 그래도 최대한 몸을 좀, 어, 바르게 앉으시려고 하면 됩니다. 잠을 잘 때도 마찬가지로 바른 자세로 잠을 주무시고요. 나쁜 자세로 저희들이 가만히 있고 휴식을 취하게 되고 회복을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몸의 근육들이 좀 긴장이 된다든지 수축된다든지 혹은 좌우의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든지 이런 상황이 생겨서 회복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돼요. 특히나 이제 근육의 손상이 간 부위가 있는데 제대로 된 똑바른 자세를 취하지 않게 되면 해당하는 부위가 늘어나거나 아니면 이제 꼬여 있는 상태에서 약간 오히려 경직되는 문제가 생기면서 근육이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자세, 몸을 꼬이, 꼬우는 그런 자세 같은 것들은 절대적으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풀코스 마라톤 달리고 난 다음에 무릎 부위가 우신우신거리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다 아프시겠죠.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어, 자리에 앉을 때 다리를 꼬, 꼬아서 앉는다든지 양반다리로 앉는다든지 이렇게 되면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굉장히 과도하게 늘어나면서 오히려 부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풀코스 완주 후에 또 상체 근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좋은 분이 있어요. 뭐 등이라든지 배, 가슴의 근육이 막 굉장히 이렇게 쪼이는 그런 분들, 아픈 분들, 그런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당연히 자리에 앉을 때 우리들이 좀 꾸부정하게 앉게 되면 당연히 상체에 부담이 많이 가게 될 것이고요. 팔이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에는 분들 경우에는 뭐 한쪽 손으로만 무거운 가방을 들고 막 출퇴근을 한다든지 뭔가 밸런스 안 맞는 운동을 한다든지 이러면 팔이 훨씬 더 아프게 될 겁니다. 그래서 좋은 자세를 취하셔야 된다. 움직이는 걸 하시고 그 다음에는 가만히 있는 회복을 취하시는데 가만히 있는 회복을 취하실 때는 이제 저희들이 좋은 자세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시간 동안 우리 몸은 기존보다 더 강하게 회복이 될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어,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몸의 부하를 넘어서는 운동을 하고 올바른 회복을 함으로써 몸이 더 성장하고 또 이걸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더 강해지는 겁니다. 운동하고 회복 취하고 운동하고 이제 회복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매일 달리기나 이런 것들도 이제 가능하신 분은 이제 하셔도 괜찮지만, 어 이제 처음으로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하루 달리고 하루 쉬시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쉬는 거에 대한 훈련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쉬는 것도 해봐야 제대로 쉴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또 휴식에다가 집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저희가 이제 마라톤이라든지, 그러니까 텐케이 마라톤이라든지 하프 마라톤, 풀코스 뭐 이런 것들 준비하시는 분들이 몇 개월 동안 훈련을 하는데요. 훈련의 면면이 이겁니다. 훈련하고 부하를 넘어서는 훈련을 하고 회복하고, 부하를 넘어서는 훈련하고 회복하고 이걸 반복하는 겁니다. 그만큼 회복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